안녕하십니까. 사월 구일 화요일 말씀 묵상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시고 주님과 동행하시고 주님의 능력을 힘입으시고 무엇보다도 주님의 지혜로 살아가시는 귀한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본문은 누가복음 십육 장으로 넘어갑니다. 일 절에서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이고요. 주제가 바뀌는데요. 재물에 대해서 돈을 어떻게 써야 되는가, 돈에 대해서 어떤 마음을 품어야 되는가를 가르치고 있는 본문인데요. 누가복음에서는 굉장히 논란도 많이 되고 굉장히 중요성을 인정받는 그런 본문입니다. 먼저 말씀을 보시고 묵상을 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떤 부자에게 청지기가 있는데 그가 주인의 소유를 낭비한다는 말이 그 주인에게 들린지라. 주인이 그를 불러 이르되 내가 네게 대하여 들은 이 말이 어찌 됨이냐. 네가 보던 일을 셈하라. 청지기 직무를 계속하지 못하리라 하니 청지기가 속으로 이르되 주인이 내 직분을 빼앗으니 내가 무엇을 할까? 땅을 파자니 힘이 없고 빌어먹자니 부끄럽구나. 내가 할 일을 알았도다. 이렇게 하면 직분을 빼앗긴 후에 사람들이 나를 자기 집으로 영접하리라 하고 주인에게 빚진 자를 일일이 불러다가 먼저 온 자에게 이르되 네가 내 주인에게 얼마나 빚졌느냐? 말하되 기름 백마리니이다. 이르되 여기 네 증서를 가지고 빨리 앉아 오십이라 쓰라 하고 또 다른 이에게 이르되 너는 얼마나 빚졌느냐? 이르되 밀 백석이니이다. 이르되 여기 네 증서를 가지고 팔십이라 쓰라 하였는지라. 주인이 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일을 지혜 있게 하였으므로 칭찬하였으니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로움이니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그리하면 그 재물이 없어질 때에 그들이 너희를 영주할 처소로 영접하리라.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너희가 만일 불의한 재물에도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참된 것으로 너희에게 맡기겠느냐? 너희가 만일 남의 것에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너희의 것을 너희에게 주겠느냐?
집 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예, 이제 우리는 새로운 주제로 넘어갑니다. 제자도에 대한 가르침이 주어지고 있는 부분인 것은 마찬가지인데요. 재물에 대한 이야기가 이 십육 장에 나오고 있죠. 좀 전에 읽으신 이 불의한 청지기 비유로부터 시작해서 부자와 나사로 비유로 끝나는 것이 바로 이 십육 장인데요. 하나님의 백성이 재물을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가에 대한 주제로 집중하고 있는 장이 바로 이 누가복음 십육 장입니다. 그런데 이 재물에 대한 가르침은 세상적으로 상당히 약삭빠른 한 청지기의 이야기로부터 시작되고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돈은 어떻게 써야 된다라는 것을 잘 알고 있는 한 명의 악인을 통해서 악인이라 하더라도 이렇게 행동하게 마련인데 의인이라면 어떻게 행해야 되겠느냐, 이렇게 예수님께서 비유를 드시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떤 부자에게 청지기가 있는데 그가 주인의 소유를 낭비한다는 말이 그 주인에게 들려서 주인이 그를 불러 이르되 내가 너에게 들은 이 말이 어찌 됨이냐? 내가 보던 일을 셈하라. 청지기 직무를 계속하지 못하리라. 어떤 부정을 저질렀는지는 알 수가 없지만 그게 들키고 만 거죠. 그래서 청지기 자리에서 쫓겨나고 맙니다. 그러나 이 당시 로마 시대에는 주인이 청지기를 당장 쫓아내기는 쉽지 않았을 겁니다. 왜냐? 지금처럼 컴퓨터 시스템이 있어서 어떻게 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부자 아닙니까? 많은 재산을 관리하고 있으니 그거 일일이 다 셈하려면 꽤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거죠. 어쩔 수 없이 어느 정도 내가 보던 일을 셈하는 기간을 필요로 하게 마련입니다. 자, 이 청지기는 이제 위기에 처했습니다. 그는 분명히 주인에게 성실한 청지기가 아니었고 예수님도 이 청지기가 신실한 정직한 청지기라고 말씀하시는 게 아닙니다. 그러나 이 청지기는 상당히 머리가 좋죠. 속으로 이르되 주인이 내 직분을 빼앗으니 내가 무엇을 할까? 땅을 파자니 힘이 없고 빌어먹자니 부끄럽구나. 이런 상황에서 내가 할 일을 알았도다. 이렇게 하면 직분을 빼앗긴 후에 사람들이 나를 자기 집으로 영접하리라. 결국 이 사람은 일을 해서 먹고 살 수는 없는 사람인데 부끄럽지 않게 빌어먹는 방법을 선택하는 거예요.
그게 뭘까요? 바로 이것입니다. 주인에게 빚진 자를 일일이 불러다가 먼저 온 자에게 이르되 네가 내 주인에게 얼마나 빚졌느냐? 기름 백 마리입니다. 여기 증서를 가지고 빨리 앉아서 오십이라고 써라. 이거 사실은 옳은 거라고 말할 수는 없죠. 기름 백 마리를 빚진 사람을 그 절반을 탕감해 주고 있는 겁니다. 주인이 탕감해 주는 거야 당연히 괜찮겠지만 청지기가 이런 짓을 하는 것은 사실은 상당히 문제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청지기는 그 빚진 자들에게는 은인이 되는 거죠. 당시 이자율은 상당히 높았는데 밀이나 기름 같은 것을 빌려주고 오십 퍼센트 이상의 이자를 받는 일은 비일비재했습니다. 이를 깎아주는 일을 하고 있으니까 명분도 뭐 나쁘진 않죠. 또 다른 이에게 이르되 너는 얼마나 빚졌느냐? 밀 백 석이니다. 팔십이라고 쓰라. 그런데 이 본문을 가지고 이 일이 옳은 일이냐 그른 일이냐를 가지고 논의하시는 분들이 꽤 계시는데요. 실은 그다지 큰 의미가 없는 논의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비유에 나타난 사람을 본받으라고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게 아니기 때문이에요. 중요한 것은 이 사람이 이후에 자기 생존을 위해서 상당히 탁월한 선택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사실은 대표적인 난해구절이거든요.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되느냐라는 논의가 많은 본문인데 이 부분 때문입니다. 십육 장 팔 절의 앞부분, 요 한 절 때문에 어려움이 많아요. 왜냐? 주인이 칭찬을 했대요. 여러 가지 해석들이 있어요. 주인이 청지기가 그것을 깎아줬다는 것을 몰랐다는 뜻이다. 또는 주인은 원래부터 그것을 깎아주기를 바라고 있었는데 청지기가 그것을 하고 있으니까 칭찬을 한 거다. 뭐 등등 여러 가지로 이야기를 합니다. 어쨌든 누가는 이 한마디의 말을 통해서 이 청지기가 선택한 것을 우리가 참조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세대의 아들들, 세상의 아들들이죠. 빛의 아들들, 신앙인들을 말합니다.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이 현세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롭다. 자, 우리 신앙인들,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은 세상 일에 있어서는 저 세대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롭다고 말하기는 어렵다. 그러니까 돈 문제 관련된 이야기는 이 세대의 아들들에게서 좀 배울 필요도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셈이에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여기서 불의의 재물이라는 것은 나쁜 짓을 해서 얻은 재물이란 뜻이 아니고요. 성전에 바쳐졌다든지 아니면 회당에서 구제를 위해서 모았다든지 그런 재물이 아니고 일상적으로 버는 재물을 의미합니다. 그냥 장사를 했다든지 아니면 농사를 지었고 자신의 재물이 늘어났다든지 하는 그런 것을 말하는 거예요. 내가 십일조까지 다 내고 남은 그 재물, 그것을 불의의 재물이라고 표현해요. 그걸 가지고 뭘 하느냐? 네가 가지고 있는 그 재물을 가지고 해야 될 것이 뭐냐? 떵떵거리고 살고 맛난 거 먹고 편한 집을 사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친구를 사귀는 것이 중요하다. 그리하면 그 재물이 없어질 때에 그들이 너희를 영주할 처소로 영접하리라. 결국 이 불의한 청지기는 주인의 재물을 가지고 빚진 자들에게 은혜를 베풀어서 그들의 영접을 받으려고 했던 거 아닙니까? 이런 부분은 제자들이 한번 생각하면서 배울 부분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재물들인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재물들은 다 그거 아니에요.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재물들을 다른 이들에게 은혜를 베풀어서 친구를 사귀는 데 사용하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선택이다 이거죠. 그리고 이 세상 나라의 주인들이 이렇게 칭찬하는 것은 좀 이상하지만 하늘에 계신 주인 되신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의 이런 모습을 보고 칭찬하실 거다. 이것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주님께서 우리에게 재물을 맡겨주시는 이유가 뭐냐? 사람을 섬기도록 하는 도구다 하는 것입니다. 가까운 사람들을 섬기고 친구를 사귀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바로 재물이다 하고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이게 이후에 십육 장 전체를 꿰뚫는 그리스도인의 재물관의 대원칙입니다. 사람을 위해서 재물을 사용하라. 생명을 구하기 위해서 재물을 사용해라. 이것이 바로 누가복음이 가르치는 재물의 용도예요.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지극히 작은 것이란 말은 재정 활용을 지칭하는 거죠. 우리가 행하는 여러 가지 일들 중에서 돈을 관리하고 정리하는 것은 정말 작은 것이다. 하지만 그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일에도 충성되게 마련이고, 이 작은 일에 불의하게 되면 큰 것에도 불의하게 된다. 너희가 만일 불의한 재물에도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참된 것으로 너희에게 맡기겠느냐? 너희의 재물을 올바로 사용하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더 큰 것을 우리에게 맡겨주시지 않으실 것이다. 너희가 만일 남의 것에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너희의 것을 너희에게 주겠느냐? 여기서도 남의 것에 충성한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모든 재물은 내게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 너희의 것은 뭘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위해서 미리 예비해 두신, 이미 우리들에게 예비된 하나님 나라를 말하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이 땅에서 내 재물에 대해서 이건 내 것이 아니야 하는 마음으로 충성되게 주님을 위해서 일하지 않으면 이미 주님께서는 나, 우리가 받을 하나님 나라의 복을 준비하고 계시지만 내가 그렇게 충성하지 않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그 하나님 나라의 복을 주시겠느냐, 이렇게 묻고 계신 거예요. 그러면서 결론이 이거죠. 집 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결국 나는 재물과 하나님을 양다리 걸쳐서 돈도 많이 벌고 하나님도 잘 섬겨서 하나님의 나라에도 들어가고 이 세상에서는 부유하게 떵떵거리면서 살기를 바란다. 이런 일은 있을 수 없다는 겁니다. 물론 아니 믿는 분들 중에서도 나름대로 재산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 있지 않느냐. 그렇죠. 그런데 그 재산을 가지고 언제나 무엇을 해야 됩니까? 사람들을 섬기는 데 사용하는 거예요. 사람을 섬기고 사람을 구하고 사람들로 하여금 기쁨을 주고 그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갖게 하는데 내게 맡겨진 재물을 사용하는 것, 그것이 가장 확실하게 이 땅에서 지혜롭게 돈을 쓰는 것이다. 이 말씀입니다. 사실 결론은 굉장히 단순하지만 사실 현실적으로는 그렇게 단순하지만은 않죠. 분명 가장 지혜롭게 돈을 쓰는 방법은 사람을 돕는 것입니다.
내가 가진 능력으로 어려운 사람들에게 베풀면 이후에는 그들이 나를 도울 수도 있을 것입니다. 사실 역사적으로 사람들은 언제나 이런 방식으로 서로를 도우면서 살아오기도 했어요. 우리나라에서 왜 상호 부조 있었잖아요. 계라든지 품앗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그런 개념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상 사람들도 다른 사람들을 돕는 것이 나의 안전과 풍요를 도모하는 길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어요. 근데 하나님의 자녀들이 그걸 모르면 안 되는 거죠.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면 더욱더 그러해야죠. 사람들을 섬기고 사람들을 세우고 서로 돕는 데 인색하지 않은 삶을 살아감으로 인해서 더욱더 큰 복을 누릴 수 있게 된다 이겁니다. 하나님의 명령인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 명령에 그대로 연관되어 있는 가르침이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 너무나 당연한 일이긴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해서 내 것, 내가 맡은 것을 내놓기를 무척 아까워하고 두려워하기도 한다는 데 있죠. 사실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재물 언젠가는 주님께 반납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 움켜쥐고 이건 내 거야. 내가 끝까지 다 누릴 거야. 내가 끝까지 다 쓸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어리석은 모습이 우리들에게 있지는 않은지 돌이켜 생각해 봐야 됩니다. 또 큰 문제가 사실 두려워서 그렇죠. 미래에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는데 이거 내가 갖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런 두려움이 있는 것도 사실이죠. 하지만 이 불의한 청지기의 모습을 생각해 보십시오. 자기가 쫓겨난 다음에 직장에서 잘린 다음에 어떻게 하면 먹고 살 수 있을까를 생각했을 때 지금 어떻게라도 주인의 집에서 좀 더 많이 착복해가지고 내 창고에 쌓아야 된다라는 식으로 생각하지 않았죠. 그것은 어리석은 선택인 겁니다. 다른 사람을 섬길 수 있고 사랑을 베풀 수 있을 때 그 사람이 진정으로 더 평안하고 더 안정적인 삶을 누릴 수 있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에는요, 내게 맡겨진 이 재물들 지혜롭게 사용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고 온전히 믿음으로 사용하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 또한 한국 교회에 있는 모든 성도들이 이 원칙을 따라서 주님께서 주시는 마음으로, 넉넉한 마음으로 돕고 서로를 세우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졌으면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우시는 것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우리에게 이 재물들을 맡겨주셨음을 바라보면서 진정 주님께서 원하시는 바대로 지혜롭게 사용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무엇을 바라고 계신지 이해하게 하시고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주님의 원하시는 대로 이 모든 재물을 잘 사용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 재물 문제 때문에 고민하거나 힘들어하거나 핍절한 일들 없도록 도와주시고 자족함 가운데 진정한 풍요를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이 땅에 속한 모든 이들 궁핍한 자 없도록 주께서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한국 교회가 저들을 돕고 세울 수 있는 그러한 가난하고 약한 자들을 위한 소망이 되는 역사도 일으켜 주시고 이 땅의 모든 문제들 다 잘 해결될 수 있도록 이 땅을 이끌어 나가는 지도자들도 일깨워 주시기를 원하옵고 바랍니다. 아버지, 오늘 하루 우리가 살아가는 그 모든 삶 가운데서 주의 지혜가 충만케 하여 주시고 힘들고 어려울 때 기도하면 응답하시는 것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기도의 능력이 얼마나 큰지 체험하는 그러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께서 그 크신 기적의 능력을 보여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